친구들 드디어 새우 친구들이 적응이 됐는지 맛있는 멸치를 먹고 있어요. 친구들 안녕. <laughs> 저는 에그박사예요. 오늘 만나볼 친구는 짜자잔, 너무나 작고 귀여운 새우 친구예요. 그 중에서도 CRS라는 친구예요. 빨간 색깔이랑 흰 색깔이 줄무늬로 이렇게 띠가 있어요. 에그박사가 준비한 조그만하고 귀여운 수조에다가 넣어보겠습니다. 짠짠짠. 우와. 물 탁해질 것 같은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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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거 여기 풀 데코레이션 풀. 흰 색깔보다는 크림색이 가까워요. 혹시 CRS 할 때 그 CRS의 약자가 크림 슈림프가 아닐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빨갛고 흰 색깔 줄무늬가 있는 인기가 엄청 많은 CRS 새우예요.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여기 있는 새우 친구들이 엄청 작아서 아기 새우 같아 보이지만 우와, 다 큰 새우래요. 자, 친구들, 여기 있는 새우 친구들은 잡식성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준비한 생고기를 준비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은 막 달려들어가지고 막 뜯어먹는 거 아니에요? 오, 비냄새가 난다. 비냄새가 난다. 비냄새가 난다. 고기가 너무 큰데? 친구들 막 도망가는 것 같은데요? 다 얼었나요? 왜 안 움직이죠? 멸치를 넣어볼게요. 멸치. 여기는 CRS 친구들은 멸치 쪽으로 갈까요? 고기 쪽으로 갈까요? 양쪽 다 안 가네요. 와와와. 여기는 친구들이 지금 안 먹는 이유는 아무래도 새로 이사를 했기 때문에 적응 기간이 필요한 것 같아요. 새우 친구들이 지금 아무 먹이도 먹지 않는데 무슨 이유일까요?
새우 친구들은 soil에 동그란 거 있잖아요.
어?
이 soil을 이렇게 먹는다고 해요.
soil 요 밑에 있는 바닥재를 먹는다고요?
지금 먹고 있잖아요, 여기.
아이고 박사님, 저는 밑에 있는 soil을 먹어요. soil이 맛이 없다고요? 얼마나 맛있다고요?
여기 밑에 있는 soil이라는 바닥재가요, 바닥재 역할도 하지만은 먹이 역할도 한다고 하네요.
박사님의 마음은 너무너무 감사하지만 조금 이따 먹을게요.
자, 친구들 드디어 새우 친구들이 적응이 됐는지 맛있는 멸치를 먹고 있어요.
냐냐냐냐냐. 아, 드디어 적응되니까 이 멸치도 별미네. 맛있다 맛있다. 새로운 맛이야.
친구들, 오늘 알록달록 색깔이 너무 이쁘고 귀여운 CRS 새우 친구들을 만나봤는데요. 좋아요, 구독 꼭꼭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